거 맞죠?
저 오늘도 스페인에 있는데 진짜로
아, 맨날 있어?
안 끝나요 이제.
아, 알겠다, 알겠다.
선생님 맨날 10분 일찍 끝내주신다고 하셨잖아요.
야, 근데 니 할 말이 없는 거 알지? 지금 제 시간에 왔던 사람들, 그 사람들만 일찍 보내줄게.
우와.
어? 저
제 시간에 왔던 사람들, 지역이,
종범이.
저 20분 일찍 왔는데.
어, 나머지 친구들 다 조금씩 늦게 왔지, 그치? 할 말 없지?
근데 쌤도 몇 번 많이 늦으셨잖아요.
오!
매주 아니 그게 아니라 매주 수업 시간 이렇게 늦춰진 거.
아니, 옆방에 있었잖아! 뭐? 언제?
매주.
그럼 저 20분 일찍 왔으니까 20분 일찍 갈게요.
<laughs> 너무, 너무 염치가 없지 않니? 지혁아, 그런 의미에서 한번 읽어봐. 황혼, 이육사. 이육사, 너희 아는 거 뭐 있니? 이육사 씨 아는 거 뭐 있니?
결정.
오, 맞아. 절정.
결정.
네, 절정.
알고 모르는.
응애.
야, 겨울은 강철로 된 무지개인가 보다.
아.
어디 제겼을 때 한 발 제겼을 것도 없다.
청포도.
말고 모르는.
어, 맞아, 맞아. 고향. 어, 그거는 좀 말랑한 시긴 한데.
청포도요?
이육사의 절정이 뭔데? 절정이 뭔데? 꼭대기 같은 거잖아. 여기서 중요한 표현 아까 여기 나왔던 겨울은
강철로 된 무지개.
이것도 말이 안 되지, 맞지? 이것도 역설이지, 맞지? 강철로 된 무지개. 무지개는 뭔데? 플러스 이미지지? 강철로 된 건 마이너스 이미지지? 겨울이 이거 뭐 처음에 봤을 때 말이 안 돼. 이것도 역설이잖아. 근데 말이 돼. 말이 되게 설명을 해봐, 형종아.
예?
<laughs> 겨울은 뭔지 알겠지? 이거 반영론적 관점으로 보면 뭔데? 일제강점기야, 그치? 어, 이 상황이 강철로 된 무지개. 말이 안 되잖아. 무지개하고 강철은 안 어울려. 맞지? 솜사탕 같은 무지개도 아니고, 맞지? 안 어울리는데 말이 돼. 이게 역설이잖아. 말이 되게 설명해봐. 아까 님은 갔지만 나는 님을 보내지 않았다. 이거 설명했잖아. 맞지? 님이 갔다는 건 객관적인 팩트고 나는 님을 안 보냈다는 건 뭔데? 주관적인 변형이잖아. 내 마음속에 님은 가지 않았다. 그러니까 말이 되는 거였잖아. 이건 어떻게 해야지 말이 되니? 무지개라는 건 뭔데, 얘들아?
예뻐요.
예뻐요.
어, 맞아. 예뻐요. 그리고 예뻐요 말고 없니?
일곱 개의 색.
일곱 개의 색.
남들이 봐야 예뻐요.
야, 일곱 개의 색 그것 때문에 다양성 이런 것 때문에 게이, 레즈비언 이런 단체가 이렇게 레인보우를 쓰잖아, 맞지? 다양한 우리의 다양성을 존중해달라. 그래서 레인보우를 씁니다. 다문화 이런 거 할 때 레인보우를 씁니다. 다양성 이런 거 얘기할 때. 근데 얘들아, 여기에서는 택하는 게 뭐냐 하면 무지개가 언제 뜨니?
비 오고 나서.
어, 비온 후. 이게 뭔데? 시련 후에 뭔가 보상 같은 거지. 그치? 근데 이거 뭔데? 비 오고 나서 뜬다는 거 뭔데? 광복에 대한 희망과 의지가 있다는 거야. 광복, 야, 비가 오고 나면 무지개가 뜨잖아. 그치? 이 힘든 겨울을 거치고 나면 반드시 올겨라는 믿음이 있는겨. 이해됩니까? 그런데 강철로 되었다는 건 뭐지? 강철로 되었다는 건 뭐지? 그런데 이 겨울이 쉽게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나중에 꼭 반드시 무지개가 뜰 거라는 거, 광복이 올 거라는 거를 믿어 의심치는 않지만 그게 금방 짠 나타나진 않을 거라고. 이해됩니까? 강철로 됐다는 건 뭔데? 변화가 잘 안 된다는 거잖아, 맞지? 변화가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거의 야, 우리 일제 치하가 아까 36년이었잖아. 그치? 36년 동안 안 변하니까 꽃덤불에서처럼 변절한 인간들도 생기는 거잖아. 이광수도 그래서 변했잖아. 우리나라 각 안 나온다. 영영 사실은 솔직히 말하면 45년에 광복이 된 것도 우리나라의 힘만으로 된 건 아니고 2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면서 사실 어부지리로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면 민족사관에서는 싫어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객관적으로 우리 자체적인 힘만으로 독립이 된 건 아니야. 그치? 일본이 패전국이 되면서 그냥 물러간 거잖아. 그리고 나서 미군정이 들어왔잖아. 맞지? 그래서 사실은 아이고 이광수나 뭐 서정주나 이런 인간들, 변절한 인간들의 변은 그거였어. 우리나라가 나는 광복이 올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그러면 광복이 안 되는 그 상황에서 어떻게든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나는 그걸 택했다라고 막 말도 안 되는 변을 합니다. 변명을 합니다. 이해됩니까? 지금 이육사도 그렇게 생각을 한 거야. 얘들아, 강철로 됐다는 건 뭔데? 이 겨울 일제 치하가 금방 바뀔 것 같지는 않아. 그렇지만 무지개가 뜨듯이 광복은 오기는 올 거야. 오래 걸리더라도 변화가 없어 보이더라도 반드시 올겨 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겨. 이해되니? 이육사시에서는 이거를 좀 기억을 해주세요. 황혼 한번 읽어볼게. 종범아, 읽어보아.
내 골방에 커튼을 걷고 정성된 마음으로 황혼을 맞아들이더니.
이거는 조금 말랑한 시여. 그리고 골방 동그라미. 골방은 뭔데? 나만의 개인적인 공간이야. 그치? 커튼을 걷고 정성된 마음으로 황혼을 맞아들인다. 황혼.
근데 하이픈은 왜 있는 거예요?
커튼. 그냥 길게 길게 쓴겨.
외래어라. 옛날 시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거 한영어 키스 막 그런 것도.
그냥 길게 읽으라고.
음.
커튼. 어.
바다의 흰 갈매기들 같이도.
야, 잠깐만. 황혼 동그라미 할까요? 황혼을 받아들인다는 건 뭔데? 수용한다는 거잖아. 황혼이 어떤 건가? 뭔가 반짝반짝은 아니야. 그치? 황혼은 뭔데? 저가는 저물어 가는 거잖아. 맞지? 그것을 받아들인다는 건 뭔데? 포용하는 거지. 포용, 수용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밑에 어떻게 되어 있니? 맞아들인다. 물결표.
만물을 포용하는 개방성을 지닌 존재, 소외된 이들에게 위로를 전해주는 존재. 그러니까 어둠에 다 쌓이잖아, 맞지? 폭. 이해됩니까? 그래서 황혼이라는 것은 그런 어렵고 힘든 사람까지 포괄해 줄 수 있는 그런 존재라고 본겨. 이해됩니까? 그 다음 거.
바다의 흰 갈매기들같이도 인간은 얼마나 외로운 것이냐.
동그라미 해주세요. 외로운 것이냐. 얼마나 외로운 것이냐. 인간 참 외롭다를 이렇게 의문형의 형태로 답정너다, 그치? 인간의 삶이 참 외로운데 황혼은 뭔데? 그걸 감싸주는 존재인 거야. 바다같이. 이해됩니까? 저녁에 우리가 편안하게 느끼잖아. 얘들아, 어둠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야. 그치? 어둠이 있으면 뭔데? 우리가 밝으면 휴식을 취하지 못하잖아. 암막 커튼 왜 치는데? 완전한 어둠이 있어야, 빛이 있으면 자도 불 켜놓고 자면 자도 피곤한 거 알지? 완전히 어두워야지 완전한 휴식을 취할 수가 있어. 그래서 어둠이 긍정적으로 취한 그거 긍정적인 의미를 취하는 시들도 꽤 있어. 여기서 황혼도 약간 그런 의미야. 마이너스가 아니야. 마이너스가 아니야. 지금 읽어보면 뭔데? 처음에는 우리가 마이너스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까지만 읽어보니까 황혼이 뭔가 포용해주고 수용해주고 감싸주는 존재인겨. 이해됩니까? 이해돼? 그래서 황혼아, 황혼아. 얘들아, 황혼아 이렇게 부른다는 것 자체가 뭔데? 친근감을 느끼고 있는 거지. 그리고 인간처럼 얘기하는 거지. 내가 여기 휴대폰아 이렇게 얘기를 하질 않을 거야, 맞지? 인간처럼 애정을 가지니까 황혼아 이렇게 하는 거지. 이거 보고 이제 결단이 났어. 우리가 처음에 모르고 봤을 때 어? 마이너스일까? 라고 생각했는데 읽어보니까 이거 마이너스가 아니었어. 보통 달이 긍정적인 이미지로 많이 쓰이지. 임금을 상징하기도 하고 광명을 상징하기도 하고 뭔데? 또 뭐지? 달. 기원의 존재. 달아 달아 놀던 달아 뭐 달님이시여 뭐 이런 거 하면 다 긍정적인 의미로 훨씬 더 많이 쓰이지. 근데 아까 정의성이 전문강의 강을 그거 삽을 싣고 해서 뭔데? 강이 뭔데? 노력해도 노력해도 아 그 달이 뭔데? 저 썩은 강에 뜨는 달은 뭔데? 아무리 해봤자 현실이 개선되지 않는 거를 효과적으로 표현하는 대상이었잖아. 그치? 얘들아, 맥락을 봐야 돼. 이걸 생으로 외우는 게 아니고 달의 의미 땡땡 뭐 해서 이렇게 외우고 끼워 맞추려고 하면 안 되고요. 맥락을 보세요. 황혼아 불렀어. 의인법이야, 그치? 네 부드러운 손을 힘껏 내밀라. 부드러운 촉각적 이미지 나와있지. 내밀어라. 명령하고 있지, 그치? 황혼아, 손 내밀어. 아이고, 황혼이랑 말하네. 네 뜨거운 입술로. 오, 뜨거운 입술 뭐지? 이것도 촉각이다, 그치? 마음대로 맞추어 보련다. 뽀뽀뽀뽀, 뽀뽀 세례를 하겠대. 이거 뭐지? 아까 안아주는 것보다 더 나아갔다, 그치? 내 뜨거운 입술로 마음대로 맞춰보련다. 이게 야, 황혼을 얼마나 사랑하면 뽀뽀를 하겠대. 이해됩니까? 여기 나와 있지. 지금 소외된 존재들에게 보내고자 하는 온기. 그러니까 성의 꽃에서도 그 뭔데 그 찻장에 이마를 맞대어 보고 이런 표현들이 나왔었다. 그치? 이해되니? 그런 거랑 마찬가지야. 얼마나 애정이 뿜뿜하면 입을 맞추겠대. 그리고 네 품 안에 안긴 모든 것에 나의 입술을 보내게 해다오. 네 품 안에 네가 지금 포용하고 있는 그런 소외된 존재에 대해서 나도 애정을 같이 나누어 줄게. 이런 거야. 지금 황혼이 하는 역할이랑 내가 하는 역할이 같은 역할이야. 이해됩니까? 황혼은 어떤 존재야, 얘들아? 정리하자면 뭔데? 포용해주고 안아준다고 했으니까 수용해주는 존재고 나는 황혼이랑 같은 입장인 거지, 맞지? 네가 그렇게 나는 니한테 뽀뽀할게. 그리고 네가 안고 있는 데에 얘들한테도 내가 뽀뽀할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던 거잖아, 맞지? 이해됩니까? 나는 니도 사랑하고 네가 안고 있는 얘들도 사랑해. 여기도 뽀뽀, 여기도 뽀뽀. 이해됩니까?
네.
뽀뽀는 촉각적 이미지인 거 알지?
우와.
<laughs> 뭘 상상을 한 거야. 하는 뭐야?
십이성자의 반짝이는 별들에게도, 종소리 저문 산림 속 그윽한 수녀들에게도, 시멘트 장판이 그 많은 수인들에게도.
이거 뭐지? 이 뒤에 생략된 게 뭔데? 얘들한테도 뽀뽀 뽀뽀 뽀뽀야. 이해됩니까? 12성자의 반짝이는 별들. 저 멀리 있는 별들. 소중하지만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 여기에도 뽀뽀. 종소리 정우 살림속 그윽한 수녀들 뭔데? 그냥 외롭게 이제 구도 생활을 하는 분들이잖아. 그치? 거기에도 뽀뽀. 시멘트 장판이 그 수많은 수인이 뭔데? 갇혀있는 사람들이잖아. 그 사람들한테도 뽀뽀. 이해됩니까? 유사한 통사구조의 반복 알겠지? 그리고 성의 꽃이랑 또 비교가 되지. 성의 꽃에도 뭔데? 뭐 외판원 뭐 이런 사람들, 그 나열된 사람들이 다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잖아. 이 사람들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 아니지. 별은 뭔데? 그런 거를 대유적으로 표현한 거야. 맞지? 멀리 떨어져 있지만 아름다운 거. 그리고 수녀들, 외로운 사람들이지. 수인들, 갇혀있는 사람들, 뭔가 사회적 약자나 외롭고 힘든 사람들한테 내가 뽀뽀를 보내겠다, 입술을 보내겠다 하는 건 뭔데? 애정 뿜뿜 하겠다라는 거잖아. 이해됩니까? 그리고 의지가지 없는 그들의 심장이 얼마나 떨고 있는가. 이거 뭔데? 기댈 데 없는, 의존할 데 없는 그들이 앞에 뭔데? 별, 수녀, 수인들이지. 심장이 떨고 있는 거 왜 떨고 있는데? 힘들어서, 외로워서, 기뻐서 떨고 있진 않을 거다. 그치? 이해됩니까, 얘들아? 추워서 뭐 이런 거 마이너스 이미지 때문에 떨고 있겠지. 그거를 어떻게든 위로해주고 싶은 거야. 그치? 그 다음 거 읽어볼까?
결국은 뽀뽀하겠다는 대상이 계속 열거가 되고 있습니다.
고비 사방을 걸어가는 낙타 탄 행성들에게나 아프리카 녹음 속 활쏘는 토인들에게나.
야, 아프리카까지 갔다. 고비상화 아프리카와 광활한데 스케일이, 그치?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을 다 뽀뽀를 보내겠다. 야, 거의 free hug 생각하면 돼, 얘들아. 이해됩니까, 얘들아? 이해됩니까? 세상의 모든 어렵고 소외되고 낯선 곳에 내가 애정을 다 나누겠다. 황혼, 네가 그렇게 하듯이 나도 너를 도와줄게. 황혼아, 또 불렀다.
황혼아, 내 부드러운 품 안에 안기는 동안에라도 지구의 반쪽만이라도 타는 밍밍밍밍.
나의 타는 입술 뭔데? 이 사람들을 사랑하고 싶은 열정과 애정이 넘치는 나와 함께하자. 네가 하는 일에 나도 동참할게. 됐니? 네, 5월에.
내 오래 골방이 아득도 아니.
얘들아, 골방 동그라미. 얘도 뭔데? 얘가 잘 먹고 잘 사는 존재라서 그런 게 아니고 골방이라고 하면 뭔데? 외딴방이잖아. 지도 혼자 외롭게 있으니까 동병상련인 거야, 얘들아. 자기가 힘들고 외로우니까 그런 외로운 존재들에 대해서 마음이 쓰이고 그런 거를 지금 뭔데? 어떤 상황인데? 골방에서 지금 해가 지고 이렇게 스며드니까 지 옆에 인간은 없고 그냥 어둠만이 함께하고 있는 상황인 거야. 해질 무렵. 그러니까 뭔데? 약간 얼마나 친구가 없으면 지금 어둠이 나를 감싸주네, 나를 안아주네. 어둠아, 네가 나를 안아주는구나. 나를 포근히 안아주는구나. 네가 안아주는 대상에 나도 뽀뽀를 해줄게. 뭐 이러고 있어. 생각해보면 되게 슬퍼. 골방에 지도 지 혼자 있어. 감싸주는 거는 뭔데? 어둠밖에 없어. 그 상황에서 지가 너무 외롭고 힘드니까 뭔데? 이렇게 보이는 거야. 그래서 자기처럼 힘든 사람들에 대해서 나만 힘든 거 아니겠지? 아프리카 토인들도 힘들겠지? 수녀님도 힘들겠지? 저기 멀리 떠 있는 별도 힘들겠지? 얘들한테 나의 마음을 보내야지. 이런 겨. 마지막.
황혼아, 내일도 저 푸른 커튼을 걷게 하겠지. 야망이 사라지기 생존물 소리 같아서 한번 식어지면 다시는 돌아올 줄 모르나 보다.
한번 식어지면 다시 돌아올 줄 모르나 보다. 황혼이 없어지면 다시 안 돌아올 것 같다. 이 말이야. 그치? 옆에 한번 읽어볼까? 외롭고
공부나 하자.
외롭고 소외된 인간에 대한 따뜻하고 숭고한 애정을 노래하고 있는 작품이다.
줄 거라 얘들아. 외롭고 소외된 인간에 대해 따뜻하고 숭고한 애정. 애정이 넘치지. 뽀뽀뽀뽀를 반복하고 있다. 그치? 입술, 뜨거운 입술을 보낸다고 하는 거. 됐니?
골방에 있는 화자는 연결의 속성을 가진 커튼을 여는 행위를 통해 외부 세계로 관심을 확장함과 동시에 타자 지향적 삶에 대한 추구를 드러내고 있다.
얘들아, 줄 거라. 타자 지향적 삶. 하니까 골방이 있다는 거는 사실 지 혼자 짱 박혀 있는 건데 커튼을 열므로써 뭔데? 야, 내 힘들다, 외롭다. 근데 나만 힘들지 않겠지? 형종이도 힘들겠지? 정원이도 힘들겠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이해됩니까? 자기 혼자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전 세계적으로 심지어 아프리카 고비 사막까지 나가, 그치? 관심사가 자기 혼자만 있는 게 아니고 외부로 확장되는 거야. 바람직하다, 그치? 또한
외롭고 소외된 존재들에게 포용성과 위로의 힘을 지닌 황혼과 같이 애정을 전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
애정을 전하고자 하는 의지. 애정, 뭔데? 뽀뽀를 보내겠다. 얘들아, 이거랑 위에 같이 써놔봐. 고운의 눈길이라고 하는데, 고운의 눈길에 보면 밖에서는 눈길, 안에서는 어둠이노라 이런 표현이 나와. 어둠이 이때도 플러스 이미지로 쓰인겨. 밖에서는 눈길, 내가 그러니까 되게 유랑하는 삶이었거든. 근데 밖에서는 눈길 뭔데? 시련과 고난이었는데 안에서는 어둠. 이게 어둠이 암막 커튼 같은 그런 어둠이야. 완전한 휴식, 안식을 의미하는 거거든. 이해됩니까? 그리고 박남수의 아침 이미지라는 시가 있어. 보통 어둠이 나쁜 이미지로 쓰이는 게 맞는데 여기 보면 어떤 표현이 나오냐면 어둠은 돌을 낳고 정확하지 않아요. 뭐 새를 낳고 뭐를 낳고 뭐 이렇게 나오거든. 이게 어떤 얘기하는 건지 알겠니? 원래 어둠에 있다가 이제 새벽이 지나가면서 어둠이 그러니까 서서히 물러가면서 사물이 하나하나 형상을 드러내는 거야. 그거를 어둠이 나왔다라고 표현한 거야. 이렇게 나왔다고 표현하는 거야. 이해됩니까? <laughs> 왜 웃어?
추임새가 너무
아니, 애기 낳을 때 원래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낳잖아. 아, 진짜 얘들아, 너희들 다 그렇게 태어났거든?
나와가지고
어둠이 <laughs> 추임새가 원래 그래. 그것보다 더하지. 사극 안 봤니? 이렇게 하고 낳잖아.
제왕절개.
죽여주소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진짜 죽을 만큼 아파야지 애가 나오거든요. 아니, 진짜 그렇게 으 해요. 아, 이렇게 낳는 줄 아냐? 아휴, 이거 다 재원
수술도 하잖아요.
자연 출산.
아,
야, 아무튼 <laughs> 얘들아, 아니 지엽적인 거에 관심 쏟지 말고.
왜요?
어둠은 돌을 낳고가 이게 뭔데 생명을 잉태하는 거지 지금. 정말 이렇게 출산하는 것 같은 그런, 이거 되게 신박한 표현 아니니? 어둠이 걷히면서 사물의 형상이 하나하나 드러나는 거를 어둠이 이것들을 낳는다라고 표현한 거야. give birth라고 생각을 한 거야.
오.
오, 대단하지, 그치? 이런 생각 잘 하기 힘든데. 그러니까 뭔데? 어둠이 이때는 플러스 이미지인 거야. 생명을 있게 하는 존재.
이해됩니까? 이때 어둠도 이때 어둠도 보통 여기 황혼에서도 마찬가지, 그치? 보통 황혼이라고 하면 저물녘 이런 식으로 해서 별로 아까 저문강의 삽을 싣고에서는 마이너스였잖아. 저문강의 삽을 싣고랑 황혼하고 같이 하면 이제 황혼이 똑같은 소재로 쓰였는데 영 다르게 썰을 풀었다, 그치? 이런 거 비교하면 되게 재밌지 않니? 이해됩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시를 많이 읽었으면 이게 지금 만약에 문제를 잘 내면 이때 어둠 해놓고 지금 밑줄 친 어둠 황혼과 같은 이미지로 쓰인 거를 골라라, 아니면 다른 이미지로 고른 거 비슷한 유사한 이미지로 쓰인 거 골라라, 이런 식으로 문제 낼 수도 있어요, 얘들아. 이해되니? 그래서 이거 외우는 게 아니고 맥락을 보면 돼. 서술어를 잘 봐요. 황혼을 맞아들인다라고 했잖아. 맞아들이는 건 뭔데? 뭔가 좋게 받아들이니까 수용하는 거잖아. 그치? 끊고 넘어가자.